노리타 거실 책장 가성비 추천 영상입니다. 5단, 3단, 틈새, 회전 책장 등 다양한 수납 책장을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포근한 내추럴 크림 색상의 두리앳 가구 5단 수납형 도어 책장으로 거실을 서재처럼 30% 할인가로 14만 7천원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수납 공간과 전면 책상으로 실용성을 더했습니다. 4위입니다. 따뜻한 원목색의 하루꿈 낮은 수납장으로 공간을 더욱 아늑하게 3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거실을 멋스럽게 연출하는 오픈 책장, 다목적 서랍장으로 수납 걱정 없이. 3위입니다. 라이프스윗 간편조립 서재 수납 책장, 3단 블루 색상이 놀라운 할인으로 거실을 산뜻하게 만들어줄 이 책장을 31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2,080원에 득템하여 수납과 인테리어 두 마리 토끼를 잡으세요. 2위입니다. 비앙스 슬림 틈새 3단 책장이 놀라운 가격으로 46% 할인 혜택으로 거실을 화사하게, 수납은 넉넉하게, 내추럴 오크 크림 화이트 조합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려요. 방문 설치까지. 1위입니다. 360도 회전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인 Paradoma 원목 책장이 놀라운 할인가로 3단 구성의 넉넉한 수납력까지 갖춘 오크 원형 책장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거실을 서재처럼 효율적인